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 준비한 인물 진행해 보겠습니다.
음.
청구 여자분이시고요. 성이 한씨예요.
한씨. 아, 이분은 뭐 자신감도 넘치고 주관도 뚜렷하고 뭐 이런 강성의 기질이 굉장히 강해. 그러니까 자기 속을 잘 드러내지 않는 분이니까 비밀이 많다, 투명하지 않다 이렇게 보면 되고, 자수성가형이라 초년고생을 좀 해야 되시는 분이거든. 고생이 좀 많았을 거고 끼와 재주가 있어도 그 빛을 발하지를 못해. 아주 애쓰면서 살아온 세월이었겠다라고 보여져. 이 백호살에 고란살, 고진살 이런 게 있으니까 고독하고 굉장히 외롭다는 거거든. 사주는 강한데 이분 자체는 굉장히 신약해서 의존도가 굉장히 강해. 집착, 기대려고 하는 마음 이런 거, 감정 기복도 크고 또 사랑받고자 하는 마음이 강하니까 스스로 그런 것들을 조절하지 못하면 올해 마흔일곱에 삼재인데 인간의 망신수, 시비, 구설, 관재, 송사 이런 것들 때문에 내 거를 조금 잃게 되기 때문에 언행에 되게 많이 주, 중요하게 신경을 쓰고 사셔야 되는데 올해는 이런 것들을 그냥 넘어가기가 좀 쉽지 않다. 왜냐하면 수가 좋지 않아. 피해가기가 힘들어. 이제 인정하고 내려놓을 줄 알면 그나마 이십육 년, 이십칠 년까지는 시끄러워도 그 뒤는 조금, 그 뒤는 운기가 풀어지는 형국이겠지만은 어, 앞에 나서서 뭘 하거나 이러기는 좀 쉽지 않다라는 거지. 음.
음,
예민하고 상처도 잘 받고 그러는데, 왜냐면 이분이 이성운이 약해. 내 남자가 없어.
아,
사주를 보면 주위에 임자 있는 남자라거나 스쳐 지나가는, 내 짝이 아니라 스쳐 지나가는 인연은 많지만 내 안방에 들어올 내 남자가 없어, 이분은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한테, 남자한테 특히 더 집착하고 강하게 이렇게 소유하고 싶어하고 이런 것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. 항상 이 남자라는 거에 갈증이 많이, 많은 분이야. 갈증이.
음,
그러니까 이 보석의 사주기는 사주인데 빛이 없는 보석이니까 보석이라 할 수가 없잖아. 계속해서 꺾으면서 빛을 잃으니까 눈에 띄지를 않겠고, 눈에 띌만 해도 이런 것들이 꺾여버리기 때문에 이분은 지금까지 온 고생을 생각하면 좀 한 번쯤 이분도 잘 되는 일이 있어야 돼. 이분 인생에.
음,
그동안 고생한 거 생각하면. 그런데 이 사람이 사주를 놓고 보면 나한테 모자라고 부족한 부분이 있거든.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집착을 많이 해.
음.
내가 못 갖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분한테는 남자라고 생각하면 돼. 뭐 이분의 재주나 끼나 이런 것들은 자기가 살릴 수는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렇지만 이분은 어차피 내가 자수성가를 하기는 해도 이 보석이 언젠가는 이 세공되지 않은 보석이라 하더라도 세공을 해서 예쁘게 반짝이고 빛나면 되고 진흙 속에 묻혀있는 뭐 진주라 하더라도 그게 어느 순간 누군가에 의해서 그게 꺼내져서 깨끗이 닦여서 그 빛을 발하게 되거나 이러는 게 있거든. 근데 이 사람은 어 일단은 누가 끌어주고 도와주는 힘이 없어. 자기 스스로 올라와야 되고 자기 스스로 살아남아야 되는 사주거든. 남, 정확하게 남자 사주야 완전히. 그러니까 자수성가를 해야 되니까 고생고생 남은 직진으로 갈 수 있는 길도 이분은 돌아가고 주저앉았다 가고 이렇게 가야 되니까 늦어져. 항상 늦어지고 또 뭔가가 이루어질만 하면은 한 번씩 꺾이는 운기가 들어와 있거든. 이게 천라지망이라는 이 사주에 그게 있어. 이 천라지망살이 있으면 하늘에서 이 그물망이 내려와서 이, 이 사람을 덮어버리기 때문에 꼼짝달싹 할 수가 없는 거거든. 그러니까 운기로 보면 올해 삼재는 들어와 있어도 올해 운기는 뭔가를 이루고자 하면 내가 충분히 이룰 수 있는 해거든. 그런데 이런 해인데 발목 잡힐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어떻게 해주는 게 아니야. 이분의 자신의 어떠한 행동 때문에 다 그런 일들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분이 자기 사주를 정확하게 안다면 정말 몸가짐, 마음가짐, 또 말 한마디, 뭐 행동 하나, 몸짓 하나에도 신경을 쓰면서 왔다 그러면 이분은 올해 뭔가가 그래도 터지는 해거든. 그런데 또 꺾이는 거야.
음.
뭐가, 뭐가 됐든지 간에 이분은 올해 또 꺾일 수밖에 없어서 다시 피어나질 못한다는 거지.
터지다 터지다 꺾이다 꺾이다 불륜을 했어요.
어? 아, 저기 아니야, 그러면?
불륜.
그 누구랑, 누구랑 그 엘리베이터에서
한숙행씨라서 성씨를
나는 근데 그 사실 그분을 잘 몰라.
네, 이렇게 생기신 분인데 현역가왕 시즌 삼에서도 지금 통편집됐고 어, 씨씨티비가 증거물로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과문을 올리셨는데 이혼 전제 하에 만났다 이런 입장을 내놓으셔가지고
그러니까 이 숙행 씨는 남편이, 그 남편이란다. 그 남자가 지금 이, 이혼 소송 중이고 이혼 진행 중이다라고 얘기를 했어도 이미나 가까워져 있는 상태고 처음부터 그런 얘기를 하진 않았겠지. 처음부터 지금 나 아직 와이프가 있고 이혼 전이다라고 얘기했으면 그런 관계를 안 맺었겠지. 그런데 마음이 가고 깊어진 상태니까 기다리느라고 헤어지질 못했을 거야, 내가 볼 때는. 그런데 뭐 숙행 씨가 진짜로 이 사람이 나 지금 이혼 중이고 어, 이혼할 거다라는 말을 믿고 어, 믿고 기다렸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이 남자가 거짓말을 했을 수도 있지. 그렇잖아. 아닌데 그렇게 거짓말을 했을 수도 있잖아.
음, 음.
그러니까 이거는 뭐 진위 여부를 가려봐야 되겠지만, 일단은 어찌됐든지 간에 알고 했든 모르고 했든, 모른다고 해서 이분한테 죄가 없어지냐, 그건 아니잖아.
네네.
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그 잠깐 그 티비 나올 때 사건 반장인가 거기에서 내가 잠깐 봤거든.
맞아요. 음,
그랬는데 보니까 그 전 그분의 그 본인 그 부, 남자의 부인이 이분한테 숙행 씨한테 전화를 해서 난 누구의 부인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그 대응하는 대화 자체가 그분의 말이지만 그것도 확인된 건 아니겠지만 굉장히 부적절한 표현을 쓰면서 대응 자체를 너무 무례하게 했더라고. 그 만약에 내가 진짜 가정 있는 남자를 만났다 그러면 가정 있는 남자의 부인이 나한테 전화를 하면 정말 미안하고 죄송한 마음이 먼저 들어야 되고, 죄송합니다가 먼저 나와야 되는 거고, 뭐 몰랐다 하더라도 몰랐다 하더라도 아, 몰랐었다라고 얘기하고 사과를 일단 먼저 해야 되고, 어, 일단은 부인한테는 뭐 정리를 하겠으면 정리를 하겠다, 이렇게까지 이런 줄은 몰랐다라고 얘기하거나 일단 그런 사과의 말이 먼저 나와야 되는데, 사건 반장에서 본 그 내용은 전혀 그런 게 아니었거든.
음,
그래서 참 대응을 너무 잘못했고, 그 남자가 어떻게, 바람피는 남자들은 자기 부인을 바람피는 여자한테 되게 안 좋게 얘기하는 게 기본이야.
음,
내 마누라는 이렇고 이래서 정말 싫고 이렇게 못됐고 그래서 안 살 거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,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안 하는 사람은 열이면 열 하나도 없어.
음,
근데 그 말을 이제 믿고 그렇게 했다는 거하고, 그리고 암만 좋아도 그냥 집에, 집안에서나 하지. 그걸 엘리베이터까지 그렇게 그런 사진을 찍혀가지고 그 녹화가 되게끔 다 있잖아, 엘리베이터에는 영상이. 그 왜 그렇게 해가지고 하, 올해 운기가 그래도 뭔가 내가 빛을 좀 발할 수 있는 그런 해인데, 암만 삼재가 들어왔다 하더라도, 근데 이런 것들은 내가 어떠한 시기를 만들, 만나더라도 내가 그동안에 해온 내 행동이 문제가 되면은 그 빛을 발할 수가 없잖아. 특히 연예인들은 더하고, 일반인도 아니고 연예인들은, 공인들은 더한 거잖아.
이대로 매장이 될 거라고 보세요?
물론 이분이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시끄러운 게 지나가고 나면 또 몇 년 지나면은 나름 뭐 나름대로 뭐 밤무대를 뛴다든지 이런 건 행사 같은 건 하시겠지. 근데 다시 이 브라운관에 나오기는 좀 쉽지 않을, 않겠다. 내가 볼 때는.
음, 네.
굉장히 예민한 부분이거든, 이게.
그리고 이, 이런 질문이 좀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 남자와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까요?
그 남자하고는.
네네.
내가 이렇게 일을 크게 만들고 그 여자분이 이혼하진 않을 것 같아.
아,
이렇게 일을 크게 벌리고 이혼하려고 일을 이렇게 크게 벌린 것 같진 않아. 너무 괘씸하니까 어, 공개적으로 모든 사람한테 다 알려서 이런 일이 차후에 없게끔 만들려고 일을 벌리신 것 같고, 사실상 뭐 안 살라고 하면 일을 이렇게 크게 벌릴 일은 사실은 없, 없지. 근데 이제 만약에 뭐 그런 경우도 있지. 내가 안 살래니까 너도 죽고 다 죽어봐라.
음,
이런, 이런 마음에서 하실 수도 있거든. 근데 이, 이제 상황이 이렇게 되고 나면 남자들은 또 그게 있잖아. 자기로 인해 갖고 한 여자의 인생이 송두리째 무너졌잖아. 자기 와이프도 마찬가지지. 그렇지만 아마 숙행 씨에 대한 안쓰러움이 더 클 수도 있어. 뭐 와이프는 와이프지만 이 여자는 나가서 노래하고 무대에 서고 이걸로 빛을 보고 그래서 이 콘테스트에도 나가고 이렇게 하는 건데, 자기로 인해서 완전하게 이제는 그 무대에 설 수 있는 자격이 박탈이 됐고 이 이름으로 다시 브라운관에 나온다는 건 힘든 일이잖아. 그럼 어찌 보면 그 여자에 대한 안쓰러움이라든가 죄책감이 더 클 수가 있어, 이 남자분이. 그렇게 되면 어차피 이판사판 이렇게 크게 네가 일을 벌렸으니까 여자는 아니더라도 남자가 이혼하겠다고 할 수도 있겠지.
음, 네네.
그 사람도 공개적인 대망신을 당한 건데
음,
뭐 가족이 다 아는 거고 그렇잖아.
사람을 잘 알아보고 만나야 되나 봐요.
사람 잘 알아보고 만나야 되고, 그리고 일단은 뭐가 됐든지 간에 뭐 남이 하면 불륜이고 내가 하면 로맨스라고 말은 하지만 가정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는 그거는 도덕적으로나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상대 여자를 마음 아프게 하고 자기가 그 남자랑 같이 산다고 해서 뭐가 행복하겠어. 그렇잖아.
음, 네, 맞아요.
그거는 하지 말아야지.
음, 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